괜찮았어요? 네네. 자, 우리 공원소녀의 아주 신나는 첫 번째 무대로 인사를 드렸는데요. 자, 조금 전보다 더 많은 분들이 우리 공원소녀를 주목해주고 계십니다. 자, 바로 우리 공원소녀라는 팀 이름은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 신촌을 찾아주신 분들께 빨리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네요. 우리 앤 양이 먼저 소개 한번 시작해볼까요?
네. 저희 공원소녀는 세 가지 뜻이 있는데요. 첫 번째, 먼저 공원이라는 곳은 남녀노소 누구나 가서 즐기고 힐링하고 꿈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 공원소녀도 누구나 들으면 힐링할 수 있고 꿈꿀 수 있는 그런 좋은 음악을 하겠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다음 뜻은 저희 서경 언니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
네, 햇님 서경이 또 이어서 소개해 주신답니다.
네, 공원소녀의 햇님 서경입니다. 저희 두 번째 뜻은 바로 영어 뜻인데요. 공원소녀의 약자는 GWSN을 사용합니다. 세 방향을 가리키는 West, South, North와 G가 모든 방향을 가리키는 그라운드의 약자로 전 세계 많은 분들께 저희 공원소녀의 음악을 들려드리고 사랑받고 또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우리 민주가 설명해 드릴게요.
네, 민주양.
네, 민주입니다. 저희 마지막 뜻은 숫자 뜻인데요. 저희 공원을 숫자로 표현하면 0과 1로 표기할 수 있는데요. 저희 7명의 소녀들이 완전체로 모였을 때 영원히 하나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
네, 자, 이렇게 다양한 우리 공원소녀라는 팀 이름에 가지고 있는 뜻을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앞으로도 여러분 자주 인사를 드릴 예정이니까요. 꼭 기억해 주시고 사랑을 좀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. 자, 오늘 우리 공원소녀가 신촌을 찾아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아주 특별한 이벤트가 있다고 들었는데요. 이벤트 소개도 같이 이어서 한번 해보죠.
네, 오늘 공원소녀가 준비한 이벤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이벤트는 바로 페이스북 이벤트인데요. 저희 공원소녀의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저기에 계신 저희 공원소녀의 관계자분들께 보여드리면 저희 공원소녀만의 부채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
네, 두 번째는 인스타그램 이벤트인데요.
네.
저희가 공연하는 모습을 사진을 찍으셔서 #공원소녀, #GWSN과 함께 업로드해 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.
오. 어.
그리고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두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뽑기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.
예. 아, 자, 오늘 공원소녀가